수면장애가 무기력증이라든지 우울증을 유발한다고 말씀드렸지만 근래에 더 문제가 되는 부분은 치매의 유발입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치매 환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스트레스와 수면장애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낮에 최고 기온이 29도까지 치솟고 있고요. 남부지방은 더 높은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창문을 열어놓고 밤새 수면을 취하셔도 별로 춥지 않은 그런 기후이죠. 그러나 이 시기를 조금만 지나면 한반도의 특성상 사계절이 명확하기 때문에 이제 열대야의 계절로 이제 접어들게 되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매 계절 우리들은 건강에 유의하고 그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오늘은 수면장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열대야에 대한 대책과 함께 수면장애를 유발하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치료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면장애라 하면 잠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천면, 얕게 주무시거나 다몽증, 꿈을 많이 꾸게 되거나 절대적인 수면 시간의 부족 등을 이제 수면장애로 들 수가 있겠는데요. 실제로 오랫동안 잔 것 같고 수면장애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낮에 계속 졸리신 분이 있습니다. 또 이제 기면증의 범주에 들어가는 것도 또한 수면장애로 포함을 시키기도 합니다. 이러한 수면장애는 오래 지속되었을 때 기억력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또 우울증 그리고 감정 기복의 증가 등을 동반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적 정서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수면장애는 전체 인구의 20%가 앓고 있는 질환이고요. 현대인의 바쁜 일상과 심각한 스트레스 때문에 점점 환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심평원 자료에 따르면 2021년 병원을 찾은 수면장애 환자는 5년 전에 비해서 약 2.5배 정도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특히 코로나 때문에 바깥의 활동을 많이 못함으로써 특히 밤낮이 바뀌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환자 수의 증가에 기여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내가 수면장애에 해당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입면장애의 경우는 보통 30분 전후로 수면을 취하게 되는데 1시간 이상 수면 대기 시간이 있다면 이제 질환으로 분류합니다. 두 번째, 천면의 경우에는 밤에 5번 이상 깬다든지 깨서 중간에 30분 이상 눈을 감고 있더라도 의식이 유지되어 있다면 이제 천면의 범주에 들어가게 됩니다. 절대적 수면 시간의 부족은 기준은 6시간 이상 자지 못할 때 깨고 나면 다시 못 자는 5시간, 6시간 정도 수면을 취하시는 분들을 보통 이야기합니다만 생활이 불편할 정도의 수준이 되려면 한 4시간 정도의 수면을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국제상병분류에서는 수면장애를 한 80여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합니다. 근데 한방적으로 이렇게 4-5가지 안에서 치료를 하시게 되면 대부분 치료가 되실 듯 합니다. 수면장애가 무기력증이라든지 우울증을 유발한다고 말씀드렸지만 근래에 더 문제가 되는 부분은 치매의 유발입니다.
이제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치매 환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스트레스와 수면장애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다섯 가지의 수면장애의 원인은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우울증, 불안성 장애가 수면장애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시차 적응을 못했다든지 근래 주변에 스트레스가 있다든지 또는 복용 중인 약물과 내과 질환이라든지 소화가 잘 안 돼서 더부룩하거나 장이 안 좋아서 꾸룩꾸룩 한다든지 하는 이런 내과 질환, 또는 이비인후과 질환으로 입을 벌리고 주무시거나 수면 무호흡 또는 비염 축농증과 같은 호흡기의 문제가 또 수면장애를 유발하기도 하고요. 실제 식습관에 있어서 밤에 자기 전에 커피를 드시거나 아니면 콜라를 드시면서 야식을 하시고 이런 부분들이 또 수면장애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기타 갑상선 질환이라든지 다른 어떤 질환에 의한 2차성 수면장애도 있기 때문에 관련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관련 질환의 담당의와 치료하면서 수면장애 치료를 별도로 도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이런 것들이 오래되면 말씀드린 치매 이외에도 수면을 위해서 술을 드시다 보면은 알코올 의존증이라든지 살이 찌게 되면서 대사증후군이 발생하거나 관상동맥들 같은 질환들, 고지혈이 있게 되면 이제 그런 것들 많이 생기잖아요. 동맥경화나 이런 것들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기타 수면장애에서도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기성 사지운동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은 어렵지만 밤에 자다 보면 놀랜다든지 아니면 한쪽으로 자면 불편해서 다리가 저리거나 그래서 자꾸 돌아 눕는다든지 이런 동작을 취해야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밤에 한 3회에서 한 20회 정도 뒤척거린다고 하는데요. 이 뒤척거림의 정도가 이제 통증을 유발하거나 저림을 유발해서 이제 깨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룻밤 사이에 20, 30번을 깨게 되므로 깊은 수면을 못하게 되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죠. 또 렘수면 행동장애라고 해서 낮에 있었던 일을 이제 뇌에다 저장을 하게 되는데 그런 과정 중에 낮에 있었던 일을 행동으로 나타내는 경향을 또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야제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아이들이 밤에 이유 없이 막 깨서 울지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꿈을 꿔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 몸이 불편해서 깨서 우는 경우들도 많이 있겠습니다. 아이들의 울음을 그치게 하는 여러 가지 치료법의 한방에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몽유병, 밤에 돌아다니는 거 있죠. 그리고 본인은 기억 못하는 이런 것들도 또한 수면장애에 있고요. 가장 대표적인 수면장애의 하나는 가위눌림 아시죠? 꼼짝도 못하겠는 거 있죠. 수면의 대사 과정 중에 몸이 완전히 깔아져 있기 때문에 못 일어나는 상황인데 의식만 깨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 몸이 못 움직이는 것으로 인해서 뇌가 뭔가 나를 엇박하고 나를 꽉 조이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런 것이 귀신이라든지 이런 그 물체를 상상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귀신을 보거나 가위 눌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특히 손가락을 끼고 주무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게 되는데요. 이게 우리가 낮에는 빼기 쉽지만 밤에 잠들 때는 이거 빼는 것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랬을 때 내 몸 힘이 전혀 안 들어가는 그런 수면 상태일 때 또한 가위눌림이 발생하기 때문에 손을 깍지 끼지 말고 배 위에 올려놓지 않고 주무시는 방법, 그리고 바로 눕지 말고 살짝 옆으로 주무시는 방법을 권해드리고, 그것으로 해결되지 않을 땐 오장육부의 문제로 귀신 보거나 가위눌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수면의 여러 가지 원인, 여러 가지 종류, 또 기타 수면장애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